기준금리, 시장금리, 가산금리. 뉴스나 대출 이야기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헷갈리지 않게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기준금리, 이건 한국은행이 정합니다. 시중은행이 한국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적용되는 금리인데요. 그래서 금융시장의 기본 금리 역할을 합니다. 이 기준금리가 오르면 대출 이자나 예금 이자가 오르는 경향이 있고요. 반대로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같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시장금리는 뭐냐? 이건 말 그대로 금융시장에서 실제로 자금이 거래될 때 형성되는 금리입니다. 대출금리, 예금금리 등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말 자주 듣죠. 기준금리는 떨어지는데 왜 내 대출이자는 그대로야? 그 이유는 바로 대출금리를 계산할 때 주로 은행채 금리 같은 시장금리를 참고하기 때문이에요. 이 시장금리는 수요와 공급, 경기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산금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은행이 대출자에게 추가로 붙이는 금리입니다. 신용등급, 소득, 직장 같은 조건에 따라 덧붙입니다. 이제 금리 용어들 뉴스를 봐도 헷갈릴 일 없겠죠?